마무리까지 good. Nice nice.
나비. 아, 그렇지. 민호. 아, 놀지.
Nice good. 플레이 플레이. 자, 압박 좋아요.
아,
Nice 패스. 자, 마무리까지. Good 슛. Nice 골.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Nice 골, nice 골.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자, 계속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내가 봤는데 우리 팀은 나만 잘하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그치. 좋아. 반대 봅시다.
Good 패스. 자, 핑크팀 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패스. Good 슛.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0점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0점 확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반대, 반대.
Good 패스. Nice 터치. 아, nice 패스. 한 번 더, 한 번 더. 자, blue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플레이 플레이.
야, 반대, 반대, 이제. 민우짱!
전환구. Nice 비. 자, 역습까지.
원래 미안해.
Good 패스.
어, 이거 안 먹을 것 같은데?
Nice 골. 아, nice 플레이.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Nice nice.
야, 오케이. 이번 쿼터까지 잘 맞추자. 아, 오케이. 이번 쿼터까지 잘 맞추자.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Nice 터치.
아씨, 이걸 리턴을 한다고? 야, 나비.
Nice 패스. Good 슛. Nice 키퍼. Nice 패스, nice 패스. 오, nice 골. 야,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야, 어때? 어시스트. 좋아, 좋아, 좋아.
자, nice 골, nice 골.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아이, 내만 잘하면 된다, 이거.
자, 키퍼 한번 다음 번호로 교체할게요.
네.
자, 플레이 플레이. 자, 여성 키퍼일 때는 너무 강한 슈팅은 자제 부탁드립니다. 플레이 플레이. 자, 계속해서 blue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Nice, 끝까지. 아, nice. 플레이 플레이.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Good 슛. 네, 아, nice 골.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팀 이번 끝났다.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좋아, 좋아, 좋아.
자, 화이팅, 화이팅. Nice. Good 패스. 자, 끝까지. 자, 마무리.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야, 정신 차려 빨리.
자, 플레이 플레이.
중앙으로 주고. 아!
Nice 커트. Good 패스. 자, 마무리까지. Nice 골. 아, nice 골.
아, 오케이. 이번 판은 발 맞추는 거 오케이.
자, 키퍼 한번 교체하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오케이, 이번 판 발 맞추는 거 오케이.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Nice 골, nice 골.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플레이할게요.
Nice 트래킹.
패스. 오, nice 패스.
야, 센터 열자. 아!
플레이 플레이, 안 다치게. Nice 수비. 수비 good.
아, 미안.
자, 코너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야, 우리 마지막 패스 잘하자. 마지막 패스. 커버 가능하자.
Good 패스. Nice 전환. 자, 마무리까지. Nice. Good 패스, good 패스.
아, good 슛, good 슛. 아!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nice, nice.
Nice 터치. Good 슛. 플레이 플레이. Nice 패스.
마무리.
전환구.
마무리.
Nice 팀. 자, 골킥으로 한번 계속 이어갈게요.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쿼터 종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야, 얼마 안 남았대.
오, nice 패스 수비 good. 자, 다치게 플레이 플레이.
따라만, 따라만, 따라만.
전환구. Nice 플레이 플레이.
아, good 수비.
Nice 리턴. Good 패스. Nice 플레이. 아, nice.
Nice 커트. 플레이 플레이. Nice 골. 야, nice.
이번 판에 내가 잘못한 게 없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무리까지 좋습니다. Nice 골, nice 골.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플레이할게요. 자, 이제 쿼터 종료까지 1분 정도 남았습니다. 1분.
한번 넣고 해야 돼. 놓고. 아니야.
Good 슛. 자, 계속해서 플레이할게요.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플레이 플레이. Nice 패스. 수비 good. 플레이 플레이. Good 터치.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계속해서 핑크팀 볼로 한번 이어갈게요. 자, 매너 플레이 감사합니다. 아, nice. Nice 패스. 자, 마무리까지. Nice 골. Nice, nice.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